우리 자나깨나 불조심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아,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불조심 표어지요. 근데 이 성경에도 보면요, 이 불조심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불입니다. 불이에요. 잘못하면 타 죽습니다. 그러니까 타 죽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오늘 오늘 함께 살펴볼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은 어, 성경에 기록된 여러 가지 성경에 보면 충격적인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충격적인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불에 타 죽는 사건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불에 타 죽는 사건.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들은 누굽니까? 이들은 제사장, 제사장의 자손들이란 말이죠. 근데 그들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불에 타 죽는다. 아, 이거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죠. 레위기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말씀, 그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요. 어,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우리 저기는 피피티는 없지만 성경 한번 찾아보셔서 같이 읽어서 좋을 것 같아요. 그 앞, 앞절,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자, 찾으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려졌더라. 아멘. 와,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 가지고는 제단 위에 있는 그 제물들을 싹 태웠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모든 백성들은 너무 기뻐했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받으셨구나. 그래서 막 기뻐하고 그들이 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것이죠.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습니다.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을 보면서 그들은 감격하고 감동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십 장 일 절에 보니까는 바로 구 장 이 분명히 앞에서는 하나님의 불이 그 제단의 모든 제물을 싹 태우고 그것을 보면서 백성들이 너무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엎드려서 영광을 돌렸는데, 그런데 바로 다음, 그것이 다음 날인지 아니면 어쩌면 바로 그 순간으로 이어진지 모르겠지만 벌어진 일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불이 이번에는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를 어떻게 했어요? 태워 죽였어요. 이 구 장에서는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가지고 제단 위에 제물을 태웠는데 십 장에서 누굴 태웠냐면은 사람을 태운 거예요. 그것도 아론의 제사장의 두 아들을 태워버렸단 말이죠.
어떻게 같은 하나님의 불이 구 장에서는 영광의 불이 되고 십 장에서는 심판의 불이 될 수 있었을까? 그 차이가 뭘까 도대체? 왜 타 죽었을까? 똑같은 불인데. 그 차이는 여러분 단순합니다. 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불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그대로 진행, 진행되었던 제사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명하신 불이었어요. 근데 십 장에서는 인간이 임의로 드린, 그 드린 불이었기 때문이에요. 구 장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났고 십 장에서는 뭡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이 경멸을 당한 겁니다. 구 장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린 예배였고 십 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린 예배가 아니, 제사가 아니라 뭡니까? 인간의 방법으로 드린 제사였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어떻게 드러내는지를 우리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우리 일 절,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의 불과 인간의 불을, 불의 차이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일 절, 이 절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아멘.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불의 대비예요. 아까 전 레위기 구 장의 불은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 보내신 불이었습니다. 아론과 모세가 하나님께 명하신 대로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이, 불이 보내서 제물을 태웠습니다. 그래서 이 불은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그런 표징이었죠. 하나님의 기뻐하심의 증거였습니다. 그런데 반면 레위기 십 장은 나답과 아비후가 뭐라고 하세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자기 향로를 가져다가 자기 향로를 담아 들었던 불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불은 뭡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하신 무슨 불? 다른 불. 이렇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을 드린 거예요. 즉 뭡니까? 금지된 불을 드렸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요 매우 중요한 예배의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참된 예배는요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예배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나답과 아비의 문제는, 아비후의 문제는 뭐냐면요, 그들이 단순히 잘못된 불을 가져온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 대신 뭡니까? 자신의 방법을 선택한 거죠. 내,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제사를 드린 것이에요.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하나님이 정해놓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좋은 방법으로 예배를 드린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요, 이와 같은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보다는 우리의 감정, 하나님의 뜻보다는 우리의 편의, 하나님의 방법보다는 세상의 방법을 선택하는 것은 뭡니까? 금지된 불을 드리는 것과 똑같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드리는 예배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겨요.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가 예배를 계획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 예배 한번 순서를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뭐 공동체 성경 읽기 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찬송 부르고, 뭐 기도와 대표 기도하고, 또 뭐 성경, 오늘 본문 성경 같이 뭐 교독하고, 그리고 뭐 감사 간증도 가고, 말씀 말씀 듣고, 그다음에 뭐 헌금하고, 뭐 찬송하고 이럽니다. 그럼 우리가 예배 순서를 정해서 하는 거잖아요. 예배 순 우리가 정, 예배 순서를 정하는 것은 누가 정한 거예요? 우리가 정했단 말이죠. 우리가 정한 거예요. 예배 예배 순서를 정해서 계획해서 정한. 그러면 우리가 계획하고 순서를 만드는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리는 예배인가? 그런 질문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모든 순서를 하는데 과연 그것이 하나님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방법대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지금 우리가 어떤 순서를 정해놓고 하는 모든 예배의 순서 순서가 그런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로 하는 예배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아멘. 왜냐하면요, 모든 순서가, 순서가 성경의 근거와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우리가 성경을 왜 교독하냐? 우리가 성경을 교독할 때 왜 성경을 일어나서 같이 함께 성경 말씀을 교독하느냐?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 간증하느냐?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느냐? 왜 우리가 기도하느냐? 그것은 뭡니까? 그 거기에는 다 뭐가 있어서 성경의 근거가 있는 거예요. 우리 예배의 순서가 순서, 순서, 예배의 순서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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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의 내용에는 다 뭐가 있냐? 성경의 근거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저는 레위기에, 특별히 레위기 이제 뭐 칠 장, 팔 장, 구 장 쭉 나가면서 예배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계속 나누면서 느끼는 것이 있어요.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일날 예배의 어떤 순서를 정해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든 순서 순서들이 그것이 그냥 뭐 좀 우리가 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 나름대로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짜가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뭐 우리가 계획을 세우지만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만들지만 그러나 그 하나하나에는 뭐가 있는가? 아, 성경에 근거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뭐가 있다? 이유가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일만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가 그걸 생각해야 돼요. 어. 아, 내가 이렇게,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하는 이유.
우리가 대표, 목사, 집사님이나 대표 기도자가 나와서 대표 기도할 때 우리가 함께 마음을 합해서 우리가 대, 아멘하면서 함께 대표 기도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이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는 이유, 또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 이게 다 뭐가요? 이게 성경의 근거를 갖고 있구나, 그 의미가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그것을 알고 예배 순서에 참여한다면 예배자로서 우리의 마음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정당성이 있는 거죠. 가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예배의 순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이 모든 순서가 말씀 중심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정해진 예배의 순서가 성경적인 근거를 갖고 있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아멘. 자, 그럼 나담과 아비후가 드린 그 이 금지된 불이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성경은 명확하게 규, 규명 규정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 뭐 아바 그 어, 그 뭡니까 두 아들 있죠? 아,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를 드는데 그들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명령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드렸다고 하는데 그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어, 성경에서 그건 그 불이 무슨 불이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진 않아요. 근데 여러 가지 학설에 보면 여러 가지 가능, 추론에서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은 이방 종교의 영향을 받은 불일 가능성이 있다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주변의 이방 민족들이 자신들의 신전에 사용했던 제사 방식을 모방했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그 모세뿐만 아니라 그 아론의 아론의 자녀들도 그들도 뭡니까? 뭘 배워 뭘 본 거예요? 애굽에서 생활하면서 애굽의 모든 문화를 보면서 애굽의 문화 속에 뭐가 있습니까? 그 문화 속에는 우상의 문화가 있습니다. 그 우상의 문화 속에서 뭡니까? 제사를 드리는 방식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했지만 하나님 예배하되 이방인들의 방법으로 예배한 것이죠. 애굽, 애굽에서 우상에 제사 드리는 방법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에 그렇게 이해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둘째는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지정하지 않은 아니 지정하지 않은 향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출애굽기 그 삼십 장 구 절에 보면요, 그 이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요. 출애굽기 삼십 장 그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직접 지정하신 향의 성분이 나옵니다. 향의 성분이 나오는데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이거 한번 찾아보 읽어보고 싶네요. 예. 출애굽기 삼십 장 한번 찾아보세요. 삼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여기 보면요, 제사 때 사용해야 될 향이 나와요. 지정해서 향을, 어떤 성분의 향을 사용해야 되는지 지정해놨어요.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자, 읽어볼까요? 자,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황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찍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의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와, 여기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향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렇죠? 방법이. 뭐, 어떤 성분을 써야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소합향이라고 하는 것은요, 나무에서 자연적으로 흘러나오는 기름을 말합니다. 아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우리요, 우리 소나무에서 뭐가 나오죠? 송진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나무에서 나오는, 자연적으로 나오는 기름을 말해요. 그게 바로 소합향이에요. 그 다음에 낙엽향은 뭐냐면 조개 껍데기의 향입니다. 조개 껍데기 향이고, 풍자향은 향기롭지만 때로는 쓴 향을 식물성 기름을 말해요. 그리고 유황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유황은요. 그러니까 이것을 다 섞는 거예요. 어떻게? 각기 똑같은 분량으로 섞어서 만든 향이에요. 자, 이 향을 드려야 되는데 이 향을 드리지 않고 다른 것을 드렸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출애굽기 삼십 장에 어떤 성분의 향을 섞어서 만들어서 그것을 드리라고 했는데 그것을 드리지 않아서 불에 타, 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셋째는 뭐냐면요, 들어가지 말아야 될 지성소에 들어가서 향을 피웠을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도 해요. 레위기 십육 장 이 절에 보면요, 대제사장조차도 함부로 지성소에 들어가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뭐냐면 지성소에는 언제 들어갔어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지정하신 때, 그리고 지정하신 방법을 따라야 되는데 이것을 어겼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불에 타 죽었다. 이렇게 이런 가능성도 제시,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는 잘못된 방법으로 향을 피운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번제단에 숯, 숯을 취해서 향로에 담고 따로 향가루를 가지고 와서 피우라고 명하셨는데 이들은 자기의 향로대로 한 거예요. 자기의 향로대로. 자기의 향로, 향로에 다른 곳에 가져온 불을 담아 향과 함께 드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뭐냐면은 뭐 다른 불이 그것이 여러 가지 뭐 네, 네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이 모든 것이 분명한 것은 이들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드렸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제시한 방법도 드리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부터 뭘 받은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부터 징계를 받은 거죠. 여러분, 예배는요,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가, 우리가 감동받는 것이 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아닙니다. 아멘. 참된 예배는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려져야 돼요. 아멘. 예배는 이벤트가 아니잖아요. 예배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 어떤, 어떤 이벤트가 아니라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성경의 근거를 갖고 있는, 우리가 하는 모든 것 하나하나에 무엇이어야 되는 거야? 성경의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를 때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불순종의 결과를 볼까요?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이제 불순종의 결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라. 아멘. 아, 저는 이 말씀이 너무 가슴이 아파요. 아론이 잠잠하니라. 누가 죽었어요? 아들이 죽었단 말이죠. 아들이 죽었는데 아론이 잠잠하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답과 아비후를 징계하신 이유가 여기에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했죠. 나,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다, 이렇게 말씀해요. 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자들에게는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거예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뭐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중보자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일반, 일반 백성들보다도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특권을 받은 만큼 뭐 더 큰 거예요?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거죠. 우리 한번 우리 쉽게 생각하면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거울이 있어요. 아주 깨끗한 거울, 거울이 있습니다. 거울에 십 미터 앞에 서 있는 사람과 저 멀리 백 미터, 백 미터 앞에 서 있는 사람과 거울이 볼 때 어느 게 더, 더 잘 보이는 거예요? 당연히 십 미터 앞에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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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죠. 자, 하나님이 있고 저 백 미터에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 누가 있어요? 제사장이 있잖아요. 근데 이 말씀은 나를 가까이 한 자는 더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내가 거룩. 근데 이들은 이걸, 이걸, 이들은 그 책임을 감당을 못한 거죠. 둘째, 하나님의 거룩함을 반드시 나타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당신의 거룩함이 백성들한테 분명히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만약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올바로 나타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직접 뭐예요? 자신의 거룩함을 나타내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이에요.
너희들이 나의 거룩함을 너희들이 제대로 나타나지 못한, 나의 거룩함 너희들이 그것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데 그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누구의 죽음을 통해서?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통해서 보여준 거예요. 여기 보면 그 아닥과 나답과 아비후의 그 죽음에서 이게 보니까는 아론이 잠잠하니라. 여러분, 이 한 구절 얼마나 깊은 울림을 줍니까? 아들은 두 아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렸습니다. 아버지로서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 슬픔을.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겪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 보니까는 아론은 잠잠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공의 앞에 할 말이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고 규례를 정해 놓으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라 두 아들의 잘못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에 아론이 할 말이 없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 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자, 시작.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벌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아멘. 와, 너무하지 않습니까? 아론과 그 자녀들을 그 자녀들은 뭐 합니까? 슬퍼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슬퍼하지 말라. 쉽게 말하면 죽은 사람에 대해서 애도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거룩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은 뭐냐면 개인의 감정보다도 하나님의 명령과 직무가 우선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들이 머리를 풀거나, 그리고 머리를, 머리를, 머리를 풀고 옷을 찢는다는 것은 뭡니까? 애도하는 행위예요. 예. 그래서 어, 가족이 누군가 죽으면은 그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서 머리를 풀고 옷을 찢고, 우리는 우리 말하면 어떻습니까? 상복 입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상복을 입는 거. 그러니까 지금으로 하면 뭐 하는 거예요? 지금으로 표현하면은 상복을 입지 말라, 이 얘기예요. 상복 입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냥 평상시에 너가 살았던 것처럼 평상시에 그런 그런 것으로 사는 거. 이거 얼마나 이게 당사자 입장에서는 참 힘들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만약에 너희들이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으며 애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행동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것과 같다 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제사장의 행동으로 인해서 공동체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만약에 그렇게 되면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이 말은 뭡니까? 너희들이 만약에 이것에 애도하고 슬퍼하면은 그 벌이 누구한테 떨어진다는 거예요. 백성들한테 그 벌이 떨어질 것이다. 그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말해요? 여기 보니까 너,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당사자의 가족들은 슬퍼하면서는 안 되고 백성들은 뭐 하라는 거예요? 슬퍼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슬퍼해도 된다. 좀 바뀌지 않은 <laughs> 슬퍼. 제삼자는 슬퍼해야 되는데 당사자들은 슬퍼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은 슬픔을 자제해야 된다. 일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애도할 수 있지만 제사장은 그 감정보다도 하나님의 거룩한 질서를 따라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참 이게 제사장의 어떤 그런 숙명인 것 같아요. 네, 숙명들. 슬퍼도 슬퍼할 수 없는 <laughs> 자신의 감정을 숨겨야 되는 그런 모습. 어, 속으로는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죠? 솔직히 부모, 아버지로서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러나 그 슬픔을 밖으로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 굉장히 참 제사장의 운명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핵심 메시지는 명확해요. 그것은 뭐냐면 레위기 구 장의 하나님의 불과 십 장의 인간의 불의 극명한 대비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되냐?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드려지는 예배가 바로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그리고 아답과 나비 아비후의 그런 비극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홀히 여길 때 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위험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는 특권도 받았지만은 그 특권이 뭡니까? 오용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 세 가지로 좀 우리가 한번 결단하는 시간을 됐으면 좋겠어요. 첫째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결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보다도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앞세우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아멘. 심지어는 그 일이 뭐 예배만이 아니라 그 일이 영적인 일이라 할지라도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아멘. 둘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겠다는 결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나도록 우리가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아, 내가 하나님께 참된 예배자로 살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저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참된 예배를 드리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 모든 순서 순서마다 우리 성도들이 참여할 때마다 항상 생각, 아, 이것은 그냥 우리가 우리의 편리에 의해서 정해놓은 순서가 아니라 뭐라고요? 그 순서 순서 하나하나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근거, 말씀의 근거를 갖고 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면 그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님 앞에 찬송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